안녕하세요, 한잔입니다. 오늘은 슈나이더 바이리쉬 헬입니다. 안주는 사과 샌드위치입니다. 이 맥주의 스타일인 헬레스는 샐러드나 조개 요리, 사우어크라우트를 곁들인 소세지, 프레첼이나 가볍고 순한 치즈들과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저는 치아바타에 크림치즈를 바르고 슬라이스 햄과 고다치즈, 사과를 넣은 샌드위치와 함께 마셔보겠습니다. 서빙 온도는 사 점 오에서 칠 점 오 도입니다. 시원하게 마시는 맥주이니만큼 꺼내두고 잔 정도만 세팅하는 시간을 준 뒤에 바로 오픈해서 드시면 될 듯 합니다. 잔은 파인트나 필스너, 플룻 글라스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바이리쉬 헬 전용잔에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밀맥주 명가 슈나이더 바이세의 유일한 라거, 슈나이더 바이리쉬 헬입니다. 이 맥주는 독일 바이에른의 대표 스타일, 헬레스인데요. 맥주 좀 드셔보셨다 싶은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바이리쉬 헬의 헬은 지옥이 아니라 밝은이라는 의미의 독일어 헬레스를 말합니다. 잔에 담긴 바이리쉬 헬의 모습을 보시면 이 맥주 스타일의 직관적인 이름이 왜 이런 작명으로 이어졌는지 짐작이 되실 것 같은데요. 뛰어난 영웅의 탄생이 또 다른 대단한 경쟁자들을 세상 밖으로 이끌어내듯이 헬레스의 탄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만 세상의 주목을 받았던 영웅은 헬레스가 아닌 필스너였죠. 필스너 스타일이 유럽 전역을 휩쓸며 완벽한 성공가도를 달리자 brewer들은 이에 발맞춰 곧장 수많은 페일 라거들을 쏟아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세속의 트렌드를 완전히 무시하며 고가운 시선으로 바라보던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헬레스의 고향 독일 바이에른이었죠. 이제껏 지켜온 복이나 도펠복, 둔켈, 엠버와 같은 어두운 맥주들을 버리고 상업성을 따라 신의 맥주 스타일을 쫓는 건 그들에게 있어선 매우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었거든요. 이러한 이유로 바이에른에서는 차마 아무도 밝은 맥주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황금빛 맥주에 열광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뮌헨에서 슈파텐 브루어리를 운영하고 있던 가브리엘 세들마이어 이 세가 이 금기를 깨버립니다. 그는 맥주 양조 연구에 너무 열심이었던 나머지 안톤 드레허와 함께 영국 브루어리에서 맥아집과 맥주 샘플을 훔쳐오는 소위 산업 스파이도 서슴지 않을 정도로 양조 혁신을 추구했던 인물이었거든요. 그는 양조장에 냉동 장비를 설치하고 하면 발효 맥주를 안정적으로 양조할 수 있도록 제반 시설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천팔백구십사 년 보헤미안 필스너의 대항마 헬레스를 만들어내죠. 헬레스는 필스너와 같이 아름답고 맑은 황금빛의 맥주였지만 필스너보다 좀 더 가볍고 맥아의 균형이 잘 잡힌 달콤함과 홉의 쓴맛이 더 연하게 느껴지는 맥주였습니다. 그리고 이 헬레스는 세상의 모습을 드러냄과 동시에 뮌헨 사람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게 되었죠.
물론 타 brewer들의 곱지 않은 시선도 굉장했다고 하는데요. 분노한 brewer들은 항의협회를 결성할 정도로 독일의 맥주 전통을 깨버린 데 대해서 완연한 입장을 보였지만 헬레스의 터져버린 수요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 년도 더 지난 시점인 현재 마치 낯선 이방인과도 같은 취급을 받던 이 헬레스는 독일인들의 사랑을 받는 대표 맥주 스타일이 되었고요. 뮌헨에 가면 꼭 마셔보아야 할 스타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 마실 헬레스인 바이리쉬 헬은 슈나이더가 사십 년 만에 다시금 생산하고 있는 헬레스인데요. 본래 천구백이십팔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까지 양조 생산되었던 울팁스 헬이 그 전신입니다. 그래서 바이리쉬 헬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양조 생산하기 시작했음에도 라벨 상단에 안노 천구백이십팔이라는 텍스트를 프린팅하고 있는 거고요. 울팁스 헬의 레시피가 슈나이더 바이세의 기록으로 남아져 이어져 오고 있었기 때문에 슈나이더 가족들은 이를 다시금 연구해서 바이리쉬 헬로 부활시켰다고 합니다. 때문에 당시 울팁스 헬의 패키지 느낌을 살려서 종이 라벨과 같은 모양의 영 점 오 리터 유로병을 사용했습니다. 바이리쉬 헬은 할러타우 홉과 브루어리 바로 앞에 농장에서 공수한 보리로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최상의 재료만을 사용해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이 헬레스가 슈나이더의 주특기인 밀맥주들만큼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죠. 밀가루 반죽에서 나는 생생한 곡물향, 크래커 상자를 연 것만 같은 고소한 향들이 올라옵니다. 잔을 코에 대니 얇게 슬라이스한 듯한 레몬향이 순하게 올라오고요. 은은한 꽃향과 신선한 과일향도 있습니다. 유난히 하얀 헤드가 눈부시게 예쁘네요. 탄산감은 이거지 싶을 정도로 고우면서도 상쾌합니다. 목을 아프게 때리진 않지만 와글와글 거리면서 뱃속까지 흘러드는 탄산감이 귀엽고 깜찍하네요. 홉의 쓴맛은 헬레스답게 그리 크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순하고 매끄럽고 싱그러우면서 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물에 물탄 듯한 희미한 모습은 아니고요. 이제 갓 태어난 요정처럼 빛나고 순진하면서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진 헬레스네요. 투명하고 밝은 컬러와 탁탁 튀는 탄산감, 달콤한 꿀 같은 몰트, 싱그러운 잔디가 머금은 입안에서 별빛처럼 반짝거리는 느낌이고요. 한 모금을 크게 한가득 잡고서 이 반짝거림을 입안 가득 느끼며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헬레스 맥주는 더운 여름에 많이 마시는 맥주이긴 한데요. 하지만 날이 춥다고 묵직한 맥주들만 마시다 보면 이렇게 밝고 가벼운 맥주들도 생각날 때가 있거든요. 시커먼 머슬러 같은 친구들만 줄곧 만나다 보면 계절과 관계없이 헬레스 같은 세심한 여름 맥주도 반갑지 않을 수가 없죠. 특히나 이 바일리시 헬은 여름에만 즐기기에는 너무 곱고 예쁘니까요.
필스너의 강자 필스너 우르켈이 너무 쓰다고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 바이리쉬 헬이라면 꽃 같은 향기로움과 꿀 같은 달콤함을 감상할 수 있으면서도 홉의 씁쓸함은 많이 상쇄되어 있어서 첫 만남에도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맥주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일 먼저 소개드리고픈 친구입니다. 세상 모든 맥주에게로 다가갈 수 있는 징검다리 역할을 너무 훌륭하게 수행해 줄 것 같은 맥주거든요. 페어링 푸드인 사과 샌드위치와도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샐러드와의 페어링이 베스트로 꼽히는 맥주답게 샌드위치 속의 아삭아삭한 사과가 맥주와 결을 같이 하고요. 크림치즈와 고다치즈, 슬라이스 햄의 짭짤함이 더해져서 맥주와 매우 좋은 궁합을 보여줍니다. 사실 지금 제가 만든 샌드위치는 원가만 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데요. 굳이 저처럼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이탈리아식 샌드위치와 함께 드셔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사실 저도 지하철 샌드위치를 사서 페어링 해볼까 했지만 괜히 이번에도 없는 실력을 끌어모아 가성비 꽝인 핸드메이드 안주를 보여드려 봅니다. 어떠셨나요? 이제 제법 쌀쌀해져서 묵직한 친구들과 저녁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헬레스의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슈나이더 바일리쉬 헬과 함께 피로감을 풀어주시는 것도 꽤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기네스 드래프트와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맥주 한 잔은 여기까지입니다.